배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V투어 2004 올스타전이 벌어지고 있는 잠실 학생체육관입니다. 오늘 잠실 학생체육관은 배구의 잔칫날입니다. 1983년에 대통령배로 시작돼서 슈퍼리그, 그리고 지금 V투어가 진행 중입니다만은 드디어 21년 만에 배구의 올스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매번 잠실학생체육관에 찾아올 때마다 배구 팬들이 적어서 실망스러웠습니다만은 오늘 이곳 잠실학생체육관을 찾을 때 수많은 배구 팬들이 줄을 서서 표를 사고 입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가슴 뭉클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배구도 겨울 스포츠의 총화로서 이제 힘찬 날개짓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스포츠 팬 여러분, 그리고 배구 팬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배구의 잔칫날 경기 모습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KBS 배구 해설위원인 강남대학의 이세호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호 교수도 이제 이 대통령배 1회 때 이제 뛰는 모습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네.
남다른 감회를 느꼈을 거예요.
그렇죠. 1회까지 뛰었습니다만 참 오늘 경기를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막상 이거 잠실 학생체육관에 이렇게 많은 팬들이 다시 돌아왔다는 데에서 사실 굉장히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그동안 겨울 스포츠의 총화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IMF를 맞이하면서 배구팀들이 많이 없어지면서 배구팀들이 체육관을 떠났었는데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네. 이번 V투어의 슬로건이 It's back이거든요.
네.
많은 배구 팬들, 올드 팬들 다시 돌아와 주십사. 그리고 우리가 많은 좋은 경기를 보여줬다 했습니다만 오늘 올스타전을 맞아서 이런 좋은 자리 만들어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말이죠. 이번 올스타전에는 올드 올스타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정말 우리 이 배구가 80년대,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표가 없어 못 들어올 정도로 정말 많은 팬들이 사랑을 했었는데 그때의 가장 인기 있었던 팀, 고려증권 팀 아닐까요?
네. 그렇죠.
네.
고려증권이 초창기부터, 그러니까 1회 대회부터죠.
네.
1회 대회부터 우승을 6번에 차지했던 고려증권.
네.
그 고려증권이 88년, 98년도에 지금 해체가 되면서 사실상 많은 팬들의 뇌리에서 그래도 추억의 팀으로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리고 6번의 우승을 차지한 명문 중에 명문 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올스타전은 올드 올스타, 바로 전 고려증권 팀, 그리고 현대정차서비스가 그 당시 아주 주축이었는데요.
네.
현대정차서비스 선수를 주축으로 한 그런 팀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올스타전 선수들을 어떻게 뽑았나 하루 궁금하실 텐데요. 올스타 선정 방법 그리고 이 경기 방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올스타 선발 팬 선정 50%, 기자단 선정 30%, 그리고 집행위원회 선정 20% 이래서 뽑았습니다. 경기 방식은 OB 올스타전은 고려 올스타팀 대 슈퍼 올스타팀이 되겠는데요. 26분간 한 세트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각 팀에는 작전 시간이 30초씩 한 번씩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남녀 올스타전, 여자는 이미 이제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아테네 팀이.
아테네 팀 대 올림픽 팀.
네.
이 이름도 의미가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 5번 연속해서 남녀 동반 올림픽에 출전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올해 아테네 올림픽이 있는 해입니다.
네.
그래서 많은 배구 팬들 그리고 온 국민이 남녀 배구가 공이 또 아테네까지 가고자 하는 열망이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배구협회에서 아테네 팀과 올림픽이라고 명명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배구는 말이죠.
네.
이 올림픽에서 정말 계속해서 연속 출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번 아테네도 꼭 남녀가 동반 출전하리라고 믿습니다.
네. 상대국인 일본 배구도 사실상 출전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5월에 일본에서 주최하게 돼 있는데, 그런 적지에 가서 꼭 아테네까지 가는 올림픽 티켓을 반드시 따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올드 올스타 그리고 이제 남자 올스타전이 벌어지게 되겠습니다만은 이 경기 앞서서 여자 올스타전이 있었는데 여자 올스타전은 2대 0으로 끝나긴 했습니다.
네.
아테네 팀이 이겼죠?
그렇죠. 최광희 선수가 주도한 아테네 팀입니다. 그리고 감독에는 김명수 감독이었죠.
네. 네. 그리고 말이죠. 오늘 이렇게 꽉 찬 그 관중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팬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자 올스타도 했으면 어떠냐. 여자 올드 올스타.
네.
그래서 이제 올림픽을 우리가 5회 연속 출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올림픽에 출전했던 그 올림픽 출전 멤버끼리 모이는 그런 올스타전을 만들어다오 하는 얘기가 있었는데 가능한 얘기가 되겠죠?
네, 물론입니다.
네.
사실상 우리가 오늘 하루 경기를 다 하다 보니까 사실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사실상 70년대, 80년대, 그 당시에는 남자보다도 오히려 여자 선수들이 훨씬 더 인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지 여자 올스타 선수들 상당히 그걸 원했죠.
네. 그래서 오늘 이곳 잠실학생체육관을 찾은 많은 관중들을 보면 말이죠. 나이 드신 분들의 모습이 무척 많습니다.
네.
그만큼 이 흘러간 스타라고 얘기하긴 곤란합니다만 아무튼 이 정말 기억하고 싶은 많은 스타들, 이 스타들이 지금 소개되면서 관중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고 있습니다. 만여 관중이 운집한 잠실 학생체육관입니다. 이 면면들을 보니까 다 얼굴도 생각나지 않습니까?
네, 돌아온 꺽정이도 보여지요.
그렇죠.
네.
네.
문영관 감독, 또 만학길 선수, 이종경 교수, 노진수 LG 화재 감독, 신영철 코치, 하종화 동명고등학교 감독이죠.
네. 이종경 선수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박종찬 감독의 모습도 보이고 김호철 감독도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선수로 김호철 감독도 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호철 감독도 86년까지 현대자동차 서비스에서 선수생활을 했거든요. 그래서 슈퍼올스타 팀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고려 올스타팀, 네, 백발이 성성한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만은 이경석 그리고 유지철 감독의 모습도 보이는데 아무튼 이 고려 올스타팀의 면면들을 보니까 전부들 이제 팀이 해체되면서 뭐 사업하는 분도 있고 또는 음식점 하는 분도 있고 이렇게 다 흩어졌는데 말이죠. 정말 옛날의 모습들을 보니까 정말 즐겁기 짝이 없습니다.
네, 선수들이 그동안 선수생활 할 때보다 지금 체중도 많이 불었어요.
네. 네.
정은탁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91kg에서 지금 101kg가 나간다고 그러니까 네, 선수들이 체중이 약 10여 kg씩은 거의 불은 상태입니다.
네. 네, 슈퍼 올스타팀은 문영관, 노진수, 최천식, 최영준, 하종화, 신영철, 박희상, 문양훈, 만학길, 이종경, 이상열, 강호인, 허남원, 양진웅, 박종찬 선수입니다. 한편 고려 올스타는 장윤창, 이경석, 이성기, 이원재, 이재필, 홍혜천, 홍상규, 김성범, 남태성, 박삼용, 김인욱, 정의탁, 박주럼, 유중탁, 이재욱, 권병택 선수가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고려 올스타는 단장의 이규소 씨, 총감독의 우철우 씨, 감독의 진준택 씨, 그리고 슈퍼 올스타는 단장의 조배호 씨, 총감독의 최종욱 씨, 감독의 강만수가 되겠습니다. 강만수 감독의 모습을 오랜만에 볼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러니까 70년대, 80년대 많은 팬들이 기억하는 우리 선수들 그리고 감독들 오늘 총망라에서 오늘 코트에 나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경기는 주심의 장종술 씨, 부심의 안성호 씨인데 두 분 모두 현역 심판에서 은퇴한 지가 10년이 넘은 분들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장종술 심판은 뭐 15년이 됐고요.
네.
그리고 안상호 부심은 지금 11년이 됐습니다.
네. 네. 이 안성호 씨는 얼마 전까지 교장도 했고 그랬었는데요. 네, 장종술 심판의 모습입니다.
네, 정주니어 대표 감독도 했었고요.
네.
그리고 그 슈퍼리그 태동기에 장종술 심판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복장도 전통적으로 그 당시에 입었던 하얀색의 복장 그대로 착용을 하고 나오셨죠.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선심을 보면 말이죠. 재미있는 것이 우리 KBS의 유지철 아나운서 그리고 중앙일보의 장혜수 기자, 이래서 방송 한 명, 그리고 이 신문 한 명, 예, 선심을 보게 됐네요.
네. 네. 네, 같이 아무래도 그 배구를 좀 더 살리기 위해서 다 노력하는 분들이죠.
네. 네. 자, 이제 경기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26분간 한 세트 경기입니다.
네, 26분 안에는 작전 시간 한 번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신영철 세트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고려권 진영입니다. 중앙에서 꽁! 아, 정의탁 선수가 특유의 그 A킥을 한번 해봤네요. 아, 받아냅니다. 쫓아가는데, 아, 또 달립니다. 강호인 선수. 아, 장윤창. 속공 정의탁. 그대로 살아있네요.
네, 예전에 그 속공이죠.
아, 네.
고려권이 6번 우승할 때까지 정의탁 선수와 또 이경석 콤비 플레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 1대0. 다시, 이번에 오른쪽에서 이재필. 아, 이상열.
네.
지금은 인창고등학교 감독하다가 지금은, 네, 떠났어요.
교사지요.
이상열.
자, 이상열 선수가 오른쪽에서 때리는 공격은 당대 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 파워가 있다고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고려 진영입니다. 이경석 토스, 외측에서 이재필. 블록 잡고 다시 장윤창. 가운데서 정의탁. 블록에 걸립니다. 네. 이상열하고 최천식. 네.
네.
저희 KBS 해설위원입니다.
네.
최천식 선수 정말 인기 많았죠. 강만수 감독도 오랜만에 환한 웃음을 짓네요.
네, 최천식 선수 하면 그래도 우리 배구계 원조 월장이라고 그럴까요?
네. 그렇죠.
네.
고려권 진영 받지 못합니다. 서브 득점. 이종경 지금은 교수예요.
네, 이종경 씨도 MVP를 두 번씩이나 차지했던
네. 그렇군요.
선수입니다.
네. 이종경 선수의 서브, 두 번째 서브를 구했습니다. 프로다 서브가 높게 날아갑니다. 홍해천이었군요. 자, 스파이크. 정의탁, 백치기 속공.
네, 현대자동차 서비스가 정의탁 선수와 이경석 선수 저 콤비네이션에 계속 번번이 당했어요.
네. 네. 그렇죠.
자, 백 AK 그리고 혼자 흘러들어가는 시간차 공격까지 말이죠.
네. 자, 이번에 이동하면서 살짝 넘깁니다. 강훈이 넘겨줬고, 이경석 토스. 박삼용 스파이크 블로크에 또 걸립니다. 최천식이 또 나갔어요.
네.
아, 정말 오랜만에 최천식이라는 이름을 소리쳐봅니다.
네.
네. 박삼용 스파이크가 걸렸습니다. 자, 다시 강호인 서브. 장윤창, 이경석, 이재필 살짝 밀어놓고, 장윤창, 아, 밀었어요. 네. 마음대로 점프가 안 되죠.
네, 역시 마음은 뭐 당시에 전성기 때 마음이나 똑같을 겁니다.
네.
그러나 몸이 따라주지 않지요?
네. 지금 신유택 감독인데요.
네, 그 뒤에는 우철호 감독입니다.
네, 오른쪽에서 장윤창 밀어넣기, 아, 블로크에 또 걸렸어요. 이번에는 허남원 선수가 잡았습니다. 지금 코쪽 활약 중인데요.
네, 삼성화재 코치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6대 2가 되면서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고려 올스타팀입니다. 신유택 감독이 먼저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야, 그리고 서브를 좀 강하게, 뒤쪽으로 강하게 때려주란 말이야. 서브, 이쪽 쳐놓고, 어? 그래. 바짝, 어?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할 얘기들 많아요, 각자. 네.
연습들을 잠시 확인했어요.
그렇죠.
고려올스타는 경기대에서 했었고, 이 슈퍼올스타는 삼성화재 체육관 것 같은데요.
네, 현대 캐피탈 체육관이죠.
아, 현대 캐피탈 거기서 했군요. 네.
네, 고려올스타는 지금 12회 정도 연습을 했습니다.
네.
역시 고려증권 하면 그래도 조직력의 배구입니까?
네.
많은 연습으로 커버가 될 수 있는 팀인데 그래도 그런 연습은 많이 했어요.
네. 박규정 스파이크 넘어오는 것. 박선명 받았고 다시 이재필 블로킹 또 걸립니다. 이번엔 이상열이 잡았습니다. 아, 이거 대단한데요. 슈퍼올스타 팀 대단해요.
네, 선수 구성도 면면이 보면 슈퍼올스타가 고려증권보다 한 수준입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고려증권 명문팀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팀들을 이겼거든요.
네. 그렇죠. 박규정 성공입니다. 아, 이래서 3대 7이 됐습니다. 아, 26분 시간제 경기입니다. 이재필의 서브. 직접 공격! 박규정 2점 올립니다. 이쪽은 이제 신영철 세터 올리고, 고려 올스타는 2점 세터 올리는데 둘 다 국가대표에 이제 계보 있는 세터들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두 선수 다 경기대학을 졸업했던 선수들입니다.
네. 오른쪽 스파이크, 아, 대포 같아요.
네, 역시 이상열 선수 지금 LG화재 라이트가 없거든요.
이상열. 네.
자, LG화재 다시 복귀시켜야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예전에도 저런 대포 같은 것이었는데 아직도 독풀지 않았어요. 스파이크 서브가 들어갔습니다. 속공, 자, 살립니다. 강호인이 받았고 왼쪽에서 서남원 성공입니다. 장현창 맞고 나갑니다. 아, 전 지금 이상열 선수의 그 스파이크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장현창 교수의 스파이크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상열 선수의 서브. 나갔습니다. 범슬. 다시 이제 초창기에 그 스파이크 서브를 넣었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장현창 선수도 초창기 서브, 스파이크 서브의 원조입니다.
네. 그렇죠. 장현창. 자, 점프 서브를 했습니다. 서남원 받고 신영철 토스 왼쪽에서 다시 서남원 성공입니다. 역시 현역 코치들이 아직 힘이 있군요.
네.
박희상 선수가 리베로로 잠시 들어갔다 나왔네요. 네. 이종경 나오고 이제 박종찬 선수가 들어가는 슈퍼 올스타 팀입니다.
네, 지금 성균관대학교 감독, 그리고 현대자동차 선수에서 선생활했죠.
감독. 네. 네.
한 세트에 블로킹을 6점을 잡아낸 선수입니다.
네.
블로킹에는 일각에 있는 선수죠.
최철재 서브. 아, 나가네요. 네, 너무 길었습니다.
이래서 이제 리베로는 박희상 선수가 활약하는 슈퍼올스타.
자, 박희상 선수 팬들은 상당히 서운하겠는데요. 자, 전위에 올라가서 볼을 때리길 바랄 텐데요.
그렇지요. 네. 속공 최철, 박종찬. 자, 강호인. 백어택 이상열. 아, 힘들지요.
아, 낮았어요.
네. 다시 간신 살립니다. 3단 장창 넘겼고, 다시 한번 신영철 토스 왼쪽 서남원. 위에서 박규정. 올렸고, 박삼용 올렸고, 백어택 장윤창.
아하.
아, 장윤창. 힘겹게 점프를 합니다. 네.
네. 자, 스텝이 잘 맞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전에 때리던 가락들이 있거든요.
네. 돌고래 타법의 창시자인데요.
네.
장윤창 선수였습니다. 박규정 서브. 이제 7대 10. 아, 나가요. 길게 서브를 넣으려고 하다가 나갔습니다. 고려증권 서브가 느린 서브들이 네트 바로 넘는 것, 또는 저 코너에 박는 서브. 강하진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혼란을 많이 줬어요.
네, 전술적인 서브들이 많이 나왔죠. 특히 천정에 가까운 하이 서브도 넣었었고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은 서남원 선수가 범실을 했습니다. 이제 박삼용 선수의 서브입니다. 2단 다시 넘어옵니다. 슈퍼올스타 왼쪽에서 강호인 성공입니다. 네, 지금 현대 캡턴 코치 아니겠습니까?
자, LG화재.
아, LG화재 코치 강호인 선수.
그러니까 화력으로 본다면 슈퍼 올스타 팀은 강호인 선수 그리고 이상열 선수가 큰 공격들을 때릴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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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창 비속공.
아, 네, 역시 김경섭 감독 순간순간 칼날처럼 보내는 토스가 일품이죠.
정의창도 길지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임성희 선수가 들어가는데요.
자, 고려증권 세타를 했고, 그리고 지금 LG 칼텍스 정유 코치를 하고 있죠.
네. 코치죠. 네. 슈퍼올스타 팀 왼쪽에서 강호인 내리꽂습니다. 놓치지 않는 기량을 보여주는 강호인 선수. 박종찬의 서브. 박삼용. 스파이크 이재필의 정말 묵직한 스파이크 오랜만에 봅니다.
네, 이재필 선수 지금 신여중의 코치로 활약을 하고 있고요.
네.
워낙 그 손목이 좋았고 미팅 감각이 좋았던 선수지요.
네. 자, 박규점 선수가 나오고 이재욱 선수가 들어가네요.
목산고등학교 출신. 네.
이재욱 선수는 고려증권 말기에 활약을 많이 했어요.
네, 그러니까 98년도 우승할 당시에.
네. 슈퍼올스타 시간차!
네.
강호인의 시간차. 김경엽 선수 들어오겠는데요.
그렇죠.
네.
아, 신영철 세터 완벽하네요.
네. 네. 자, 서남원 나오고 임도헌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잠시 해외 나가 있었죠.
그렇죠. 그동안 그 캐나다에서 대학생 코스에서 대학생을 지도했습니다만 다시 잠깐 들어왔어요.
네. 네.
이성희 백토스 스파이크 장유창 틀어쳤는데 성공입니다. 거기서 틀어치는 장유창 선수 9점째 올립니다.
자, 일단은 마음 같지 않으니까 몸 조심해야 됩니다.
네.
저렇게 어려운 각을 해서 때리다 보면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어요.
네. 이재필의 서브. 신영철 속공 최천식. A 속공이 완벽합니다.
네.
아, 그 당시는 최천식 선수 아주 장신이었거든요. 2m 96 실기를 했는데요.
그렇죠. 네. A킥과 B킥이 아주 능했던 최천식 선수였죠.
그렇습니다. 이상열의 서브. 코리올스타. 박삼용 스파이크. 자, 다시 슈퍼스타 임도헌 스파이크 받아냅니다. 아, 홍해천이 받았고 다시 이상열 토스 왼쪽 임도헌 블로킹. 네, 이재욱 선수의 블로킹입니다.
아, 그 전에 또 홍해천 선수 리베로 아주 멋지게 디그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재욱 선수는 지금 LG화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홍해천 선수는 숭문고등학교 감독입니다.
네, 슈퍼스타 백에이 최천식 성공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부상 당하지 않도록.
네.
자, 백비 속공입니다. 최천식 선수입니다. 다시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자, 장윤창 선수 나오고 문병택 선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문병택 선수도 익산남성고등학교 그리고 명지대학교 고려증권에 입단해서 은퇴한 선수죠.
자, 네, 네. 지금은 LG화재.
지금 네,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박삼용 성공입니다. 자, 박삼용 선수가 이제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LG 정유의 지금 감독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코치인 이성희 선수가 C킥을 올려줬어요.
그렇죠.
네, 두 선수가 LG 유스에서 체육관에서 연습을 많이 해나옵니다.
네. 이재욱 선수의 서브. 느리게 넘어갑니다. 저 특유의 고려직대 서브입니다. 왼쪽에서 임도헌 성공. 아, 참 왕년의 스파이커들입니다.
그렇죠.
네.
자, 거기에 강만수 감독 같이 덩달아서 박수를 쳐주죠.
네.
네, 현대자동차 서비스 선수 감독을 할 때 그때 그 모습들입니다.
그렇죠. 넘어오는 곳 다시 내쪽에 다시 강호인 신영철 토스 백어택 임도헌 33살인데 말이죠.
네.
아, 이제 지금 뛰어도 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임도헌의 백어택.
아, 대단해요.
자, 이번엔